이십일 세기 사백 년을 쓰며 사는 사람들, 이 시간 진행의 이상진 장로입니다. 어, 오늘 또 지난 시간에 이어서 알바니아 티라나에서 이용범 선교사님과 함께했습니다. 선교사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네.
네.
이렇게 다시 또 만나서 반갑고요. 지난 시간에는 어, 여러 가지 말씀하는 가운데 선교 사역을 하시다가 가장 어려운 점이 어떤 거, 그리고 또 보람된 것을 우리 서로 나누면서 마음속에 닿는 그런 얘기들을 많이 하셨는데요. 오늘은 이제 선교사님의 사역이 벌써 삼십이 년이 지나고 이제 어, 마지, 마무리를 잘 해야 하는 어, 때가 되지 않았나 싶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어, 그 선교지에 가서 뼈를 묻겠다고 하는 그런 사람도 있겠지만, 그러나 대부분의 많은 사람들은 또 선교의 사역이 다 끝날 것 같으면 또 다른 선교 계획들을 가지고 인생의 계획을 어, 가지고 계시는데, 선교사님은 마지막을 어떻게 지금 생각하고 계시는지 한번 말씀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예, 이제 저희 또 그새 어 이제 한 은퇴까지 공식적 은퇴 칠십 세니까 어, 한 오 년 정도 이제 남은 것 같아요.
네. 네, 네.
그래서 이제 이 남은 기간을 어떻게 보낼 것인가가 아마 참 중요한 것 같고요. 일전에 어떤 우리 그 교회 장로님이 어, 단기 오는 팀들에게 저희한테 인사 영상을 보내주셨는데,
네.
어, 그 선교 사역 끝나고 사역이 더 중요하다.
음.
그러시면서 굉장히 이제 조지 뮬러 예를 드시면서 조지 뮬러가 고온 사역했던 것보다가 순회하면서 다니면서 선교할 때 훨씬 더 열매가 많았더라.
네.
어, 그분 지금 한 팔십오 세 넘으셨거든요. 근데도 저한테 뭐 강력하게 도전을 주셨어요.
네.
어, 그래서 저희들도 어, 기본 방침은 칠십 세까지지만 또 칠십 세 끝나도 재정이 어, 구원이 있고 건강이 있으면 사역은 계속할 수 있다고 하긴 해요.
네.
음, 그래서 지금도 계속 고민은 어느 시점에 한국에 들어가는 게 좋을까? 어, 애들은 빨리 들어오지 말라 그래요. 우리가 들어가면 저거가 올 곳이 없다고. 걔들한테 여기가 고향이니까.
그렇죠. 그럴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그래서 언제 가면 좋겠냐 그랬더니 아파서 더 이상 이제 뭐 힘들 때 그때 오면 됐.
네.
아, 그렇게 인제 얘기도 하고 하는데.
예, 그랬으면 지금 방금 말씀하신 자녀들 어 셋 있다고 말씀하시는데 자녀들 한 자랑 혹은 어 사모님에 대한 소개도 없었네요.
네.
그 마지막을 이제 장식하면서 사모님이 사역하셨던 사모님 자랑도 좀 하시고요. 그다음에 자녀들 얘기 좀 해 주십시오.
네. 어 저는 인제 뭐 그 우리 목사님 소개로 집사람 만나게 됐어요.
네. 아 네.
간호사였고 어 그래서 인제 어 알바니아 사역은 회교 사역이기 때문에 남자들이 매우 제한적이에요.
네. 네.
특히 여자 혼자 있는 집엔 절대 예, 못 들어가고 그래서 인제 어 그런 반면에 집사람이 인제 그러면서 많이 사역할 수 있어서 감사하고 특별히 아이들 어렸을 때 어 집사람이 애들 앉혀 놓고 공부를 잘 시켜요.
못 들어요. 네.
이렇게 한글도 잘 가르치고 <laughs> 이제 그런 어 역할을 잘해 줬고 어 또 부인들 이렇게 특별히 한 이웃집 아주머니 한 분 전도해 가지고 양육했는데 지금 독일의 선교사로 우리가 파송했어요.
네. 아 네.
그래서 그런 좋은 열매도 또 있게 되고 음 그래서 아이들은 셋인데 큰아들은 지금 어 경기도에 있는 대안학교 영어교사로 지금 있고 둘째 딸은 이제 어 올해 초까지 어 수원 기독초등학교 거기서 영어 선생 하다가 어 그 학교 방침은 임신을 하게 되면 이제 학교를 그만둬야 돼요.
네. 그렇습니까? 네.
가족과 자녀가 중요하다는 학교 철학이 있어 가지고 그래서 인제 지금은 인제 어 그 애기 뱃속에 있는 애기
아 예. 예. 육아 교육을 하시면서 네.
고요. 예. 그리고 결혼해서 좋은 사위를 만나서 둘 다 씨씨씨 출신이에요.
아 그렇습니까?
예. 그래서 어 아주 행복하게 잘 지내고 있는 모습이 저희 모습 저희 보기엔 너무나 기쁘고 감사.
예. 네. 자녀들 잘 되는 것이 얼마나 기뻐요, 부모님들한테는. 네.
그리고 막내는 인제 말은 별로 없는데 이게 조금 머리가 있는지 하여튼 어 울산 과기대 유니스트에서 석사 과정하고 어 지금은 인제 공익으로 되고 있는 어 장애자들 돌보는 그런 데서 지금 봉사하고 있습니다.
네. 네. 우리 두 아드님 예 월 하나 딸 그리고 사위 어 아주 행복한 가정을 이루고 계시네요.
그렇죠.
네.
예. 그래서 어 지금 또 기도 중인데 우리가 그럼 은퇴하고 뭘 할까?
네.
어 뭐 제가 농담 삼아 집사람 보고 당신은 간호사니까 요양병원에 취직해라.
어. 어 네.
어 그렇 그런데 뭐 이게 음 재정이 또 문제가 되잖아요.
그렇죠.
예, 그래서 어 지금은 이제 저희들이 국민연금이 나오니까 그 쓸 일이 없어 갖고 모으고 있어요.
네. 음.
모으고 있고 어 그 재정 준비도 조금은 조금씩 그 큰 돈은 안 되지만 조금씩 준비하고 있고 어 현재는 아마 어 어느 시점 되면 한국 가서 한알 미션이라는 선교단체를 하나 만들어 볼까 싶 네, 한국 알바니아.
네. 날 미션. 오, 예.
그래서 이 알바니아는 하, 한국 학교 이름이 하늘학교인데 제가 그 이름을 이제 만들었었어요.
예. 예.
하늘처럼 썩어지는 밀알이 되고 한국 알바니아를 연결하는 그런 학교, 아, 그런 어, 선교단체를 만들어서 한국에서 좀 더 알바니아를 연결하고 알리는 어, 그런 사역을 예, 하면 어떨까?
예. 역할을, 예.
음, 그런 지금 <laughs> 마음속으로.
오, 지금 마음속으로 한 것이 이제 이제 공개되었으니까 제가 볼 때 이것이 보통 이사, 이상한 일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앞으로 어, 그 일을 추진하실 것 같아요.
예. 예.
왜냐하면 어, 한 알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의 알, 알이 알, 이 나중에 큰, 어, 이렇게 많은 부화해서 열매를 맺던, 그리고 한국과 알바니아를 잇는 가교 역할, 또 한국, 어, 에서 오신 알바니아 선교사는 제일 호, 그리고 아, 사도 바울처럼 저 그 이름이었지, 체첸?
알, 음.
아니요, 그 이름이 페친이라고 하는 곳에서 열매 맺어서 교회를 이루었던 거, 아주 여러 가지를 봐서 선교사님은 한알 선교의 어, 대표가 될 자격이 있는 것 같아요.
다 패친.
<laughs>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께서 그 일에 동의가 되시면 나중에 또 우리 어, 선교사님, 이용범 선교사님과 함께 연결 지어서 한국과 알바니아의 가교 역할하는 좋은 어, 어, 봉사자들, 참여자들이 되면 참 좋겠다 생각이 됩니다. 이 유튜브라고 하는 것은 이거 대단한 파워가 있거든요. 어떤 사람이 어디에서 들을는지 모르고 또 어떤 반응이 일어날는지 모르는데, 제가 볼 적에 우리 이용범 선교사님의 그 좋은 인품과 과거에 어, 친창하게 이렇게 사역하셨던 그 사역으로 봐서 하나님께서 나중에 마지막에 더 좋은 열매로 이렇게 크게 주렁주렁 열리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아, 너무 그렇게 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가 바라고 소원하는 것을 하나님께서 다 이루어 주시잖아요.
아, 예.
어, 그게 빌립보서 이 장 십삼 절 여러분 잘 아시죠? 하나님께서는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의 일을 행하시는데 특별히 사람에게 소원을 두고 행하신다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한알 선교회가 벌써 소원이 되었으니까 아, 그 일을 차근차근 잘 하셔서 정말 동신교회 제 어, 그 선교사를 파송한 동신교회를 빛내게 하고 또 우리 한국 어의 선교 어, 역사 속에 알바니아와 알바니아 선교사로서 길이 남는 훌륭한 어, 이렇게 인물로 남기를 바라겠습니다. 선교사님, 그러면 후배들에게 한번 말씀, 조언의 말씀을 해주시면 어떨까요?
음. 뭐 꼭 뭐 이렇게 선후배가 보다가 아, 그냥 한 명의 선교사로서 나누고 싶은 얘기는
네. 네.
아, 저는 선교는 매우 수동, 수동태다, 수동태, 패시브다 이런 생각이 들어요.
네.
왜냐하면 어, 내가 이렇게 만들려고 하는 것은 잘 만들어지지가 않더라는 거죠.
네.
그러나 어느 날 보면은 뭐가 되어져 있는 거죠. 그래서 그거는 그것을 두고 은혜라고 하지 않습니까? 이렇게 내가 하지 않는 일인데도 되어져 있으니까. 지금 뭐 에그나티아 사역이나 복음교회의 열매라든지 이런 것들 다 제가 했다고 하는 거는 정말 이건 말도 안 되고, 제가 첫덤 때 한국 갈 때 좀 그런 마음이 생겼어요.
음.
아, 이거 한국 가면 내가 막 제가 알바니아 갔더니 막 제가 이것을 해가지고, 근데 고개 숙이고 한 삼십 초 기도하니까 이게 다 이게 사라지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의 사역은 결국 은혜로 되어지는 것이고 결국은 매우 이렇게 패시브한 그런 사역이다. 아, 그렇다고 하면 가만히 있으라는 얘기가 아니라 예, 그런 생각이 들고, 또 하나의 제 개인 생각은 어, 그들로 하게 하라.
물론이죠.
그런 이제 어, 그래서 제가 좀 이게 약간 어, 농담 삼아 있는데 요한복음 십사 장 일 절을 인용을 해가지고 하나님을 믿으니 현지인을 믿으라.
네. 네.
제가 뭐 선교사들이 현지인을 잘 못 믿는 것 같더라고요. 얘들은 아직 어려, 뭐 제대로 배운 게 없어, 가난해, 이런 생각을 하는데, 나를 이렇게 제자 삼고 나를 하나님의 일꾼 삼으셔서 이 일을 이루신 분이 왜 그들로 하여금 했, 그 못하실까? 동일하신 하나님께서 아, 그런 걸 많이 생각하게 돼요. 그래서 어, 현지인들을 믿는 게 중요하고, 한 번은 제가 중국 말레이시아 중국 한 중국 할머니 초대로 크-, 큰 중국 식당 갔는데 이분이 너무 맛있는 걸 많이 사주시는 거예요.
네.
아들이 호텔 사장이고, 이거 드세요. 이건 우리 명절날 드는 거고, 요거는 뭐 뭐고 하여튼 뭐 굉장히 이렇게 중국식을 맛있게 어, 사주셨어. 제가 먹, 먹는 거 좋아하니까 어, 잘 먹고 나오는데 갑자기 드는 생각이, 아니 저분 참 고맙긴 고마운데 왜 한 번도 나한테 너는 뭐 좋아하니?
음.
이걸 안 물어보신 거예요.
어.
근데 그때 제가 탁 한 대 맞은 것 같은 느낌이 드는 게, 네가 선교하는 모습이 바로 지금
훌륭의 모습.
다 이런 각성이 왔어요. 그래서 우리는 내가 좋으면 저 사람 좋을 거야. 그건 내가 원하는 내가 저 사람도 원할 거야. 이게 굉장히 아니더라는 거죠.
네.
그래서 어, 뭐든지 현지인들한테 물어보고 그들이 원하는 쪽으로 가는 선교를 하면 좋지 않겠나라는 소박한 마음을
네. 네. 와, 나 이것은 정말 소박한 말씀 가운데 그 하나의 예를 통해서 후배들에게 주시는 조언이 굉장히 파워풀하고 스트롱한 것 같아요. 어, 우리 앞으로 알바니아뿐만 아니고 선교 현장, 선교지로 나가시는 모든 선교사님들, 후배 선교사님들이 정말 마음속으로 어, 간직하고 꼭, 어, 꼭 그 결심해야 할 그런 것이 아닌가. 내가 생각하는 것이 가장 옳은 것이 아니고 어, 다른 사람이 생각을 우리가 묻고 그 사람들 존중하며 하는 하라고 하는 하나의 좋은 교훈 같고요. 또 모든 선교사, 선교사에게 패시브하다고 말씀하신 것은 아, 내가 게으르라고 하는 말이 아니라 좀 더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가 은혜로 모든 들을 실천하게 될 때 그렇게 하나님의 은혜로 이 이루어지는 그 모습을 보면서 어, 경험 많으신 우리 선교사님의 아름다운 조언의 말씀을 듣게 되었습니다. 아, 우리 선교사님 지금까지 어, 여러 차례 이렇게 나오셔서 어, 좋은 선교의 일대기 같은 것을 짧은 시간에 나눠주셔서 대단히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앞으로 계속해서 어, 남아있는 임기 동안에 선교사 열심히 하시고 나중에 모든 사역이 마치고 나면 또 제이의 어, 사역인 그, 아, 한알 선교회가 크게 부흥하고 왕성되기를 기도하겠습니다.
아유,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시청자 여러분, 여러분들도 함께 성원해 주시고 응원해 주시면 대단히 고맙겠습니다. 그럼 다음 이 시간까지 안녕히 계십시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